네, 안녕하세요. 아, ReAL 실무 엑셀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제목이 동일한 수식으로 연도, 월, 필드 구분을 자동으로 입력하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처음 시작했을 때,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인원 현황 파워 쿼리라는 제목으로 올렸었는데요. 어, 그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어, 내용 중에서 일부만 따로 떼어나갖고 한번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여기서 동일한 수식이라고 하면 어, 좀 써놓고 보니까 좀 다른 의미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기서 말하는 동일한 수식은 어떤, 어떤 의미냐면 어, 제가 지금 블럭으로 지금 설정한 어, 이이십육 번부터 이삼십구 번 셀까지 어, 각각의 입력되어 있는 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식을 어, 요 지금 블럭되어 있는 어, 셀들에만 입력이 되어 있으면 어, 복사를 해서 내가 원하는 영역까지 이렇게 수식을 확장을 하면, 네, 보시는 것처럼 뒤에도 동일한 로직으로 수식이 어, 입력이 된다라는 의미로 지금 동일한 수식이라는 어, 단어를 썼는데요. 어, 셀별로는 수식이 실질적으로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면 어, 상대 참조, 혼합 참조, 절대 참조를 잘 이용해야 된다 라는 의미로서 여기서 동일한 수식이라는 단어를 썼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음, 이렇게 연도, 월, 필드 구분 이 세 가지 항목들을 이렇게 수식을 이용해서 어, 일괄적으로 동일하게 입력하는 걸 지금부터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수식이, 어떤 함수들이 적용됐는지 보기 위해서 먼저 수식 입력 결과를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어, 수식을 입력해 나가는 순서인데요. 먼저 어, 필드 구분 넘버를 먼저 입력을 했고요. 그리고 필드 구분, 다음에 월, 연도, 그리고 이 만들어져 있는 연도, 월, 필드 구분을 합쳐서 어, 필드 명을 이렇게 TextJoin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한번 먼저 음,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필드 구분을 해볼 건데요. 어, 필드 구분은 어, 월초 입사, 퇴사, 월말 이렇게 구분을 할 겁니다. 근데 어, 요 구분을 입력해 주기 위해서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넘버를 먼저 일, 이, 삼, 사로 입력을 해 놓고 어, 각각의 넘버별로 월초, 입사, 퇴사, 월말이라고 입력을 해 두고 네, 브이룩업을 이용해서 네, 보시는 것처럼 네, 필드 구분을 입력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 필드 구분 넘버를 음, 그러면 어, max 함수를 이용해서 어, 사까지 자동으로 계속 증가했다가 다시 일부터 사까지, 다시 일부터 사까지 입력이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미리 만들어 놓고 제가 밑에다가 이렇게 필드 구분을 이렇게 입력을 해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 max를 함수를 쓸 겁니다. max 이렇게 해서 앞에 셀, 네, 이렇게 하면 답이 영이 됩니다. 어, 왜 영이 되냐면 max 함수는 어, 텍스트와 논리 값을 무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max 함수의 결과값, 그러니까 디 오십 번 셀의 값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결국은 max의 결과값은 네, 영이 될 겁니다. 그죠? 네, 이 영에다가 다시 이제 일을 더해주면 네, 카피를 해서 이렇게 증가시켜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계속 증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의도는 자, 일, 이, 삼, 사 다시 일, 이, 삼, 사 다시 일, 이, 삼, 사 계속 일, 이, 삼, 사가 반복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 반복을 만들어 주려면 네, 조건문을 하나 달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요 결과값을 먼저 결과값을 나타내는 수식을 복사를 먼저 하고요. 자, if 지금 이 수식 max 디 오십 더하기 일 이 값이 사보다 크면 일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사보다 작으면 네, 방금 max 디 오십 번 셀 더하기 일 번 한 값을 입력해라 라고 하면 네, 확장을 해볼까요? 네, 수식이, 수식의 결과값이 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계속 반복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max 함수를 이용해서 필드 구분 넘버를 일, 이, 삼, 사로 입력을 했고요. 자, 이 구분된 넘버를 기준으로 이제 필드 구분을 브이룩업을 이용해서 음, 가져오면 될 겁니다. 자, 브이룩업은 다들 아시겠죠? 브이룩업, 네, 필드 구분 넘버를 네, 이렇게, 아이고, 네, 혼합 참조를 이용해서 네, 어, 행만 고정을 시켰고요. 열은 오픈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네, 이 테이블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네, F, 어, F, 에프 포, function key 에프 포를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찾는 값은 두 번째 값, 그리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이렇게 찾으면 네, 해당되는 필드 구분 넘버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네, 필드 구분이 월초, 입사, 퇴사, 월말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테이블을 만약에 굳이 이렇게 어, 별도로 어떤 영역에다가 만들고 싶지 않으시면 우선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음, 제가 블럭을 설정한 것처럼 어, 참조하는 영역 이 사십이 번부터 에프 사십육 번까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function key 에프 구 번을 누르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어, 그 테이블의 주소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 array, array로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시면 굳이 이 테이블이 없어도, 없어도 네, 수식이 입력이 됩니다. 물론 어, 이 뒤에 영역은 제가 변경을 안 했기 때문에 네, 지금 엔에이 에러가 떴죠. 그죠? 자, 그거를 네, 요거를 수식을 요렇게 확장을 해주면 네, 요 부분이 없어도 네, 변화, 변화 없이 계속 동일한 결과값이 나타납니다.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네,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원래대로 돌리고요. 자, 필드 구분을 이제 어, 계산을 했으면 이제는 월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 월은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어, 바로 계산하기 전에 제가 테스트를 한번 다른 시트에서 해보고 여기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이 어, 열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행방향으로 제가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설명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지금 어, 월초 입사 퇴사 월말 이게 계속 반복이 이렇게 된다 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네. 네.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이 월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월 정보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CountIf를 쓸 겁니다. CountIf 함수를 쓰면 네, 지금 어, 제가 CountIf 하는 레인지를 지금 보시면 씨육 번부터 씨팔 번 셀까지 제가 이렇게 확장을 했죠. 자, 근데 이걸 제가 육 번 이렇게 다시 수정을 했고요. 씨육 번부터 씨육 번까지 범위를 이렇게 줬고요. 그리고 씨육 번 셀을 제가 고정을 할 겁니다. F, function 에프 포 키를 눌러서 그리고 씨육 번 두 번째 씨육 번은 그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픈 한 상태에서 누구를 이 친구 씨육 번을 어, CountIf 해 라고 하면 숫자 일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CountIf 할 영역을 네, 씨육 번에서 씨육 번 주고 그리고 어, 씨육 번을 카운트 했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어, 수식을 확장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네, 월말 첫 번째 월말을 보시면 씨육 번부터 씨육 번부터 씨구 번까지 영역에서 씨구 번을 카운트해. 그러니까 월말을 카운트해. 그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네, 일이 나왔죠. 첫 번째 일. 그러니까 월초 입사 퇴사 월말이 지금 한 번씩 밖에 안 나왔잖아요. 근데 그 다음 영역으로 넘어가면 이때부터는 이가 나옵니다. 그렇죠? 또 그 수식이 계속 확장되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십, 계속 늘어났죠. 자, 이걸로는 지금 보시면 월을 음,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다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반복이 돼야 되는데 십이월까지 십이 다음에 다시 일이 나와야 되는데 십삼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요거를 만들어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만들어 줄 거냐, 어, 이 count if의 결과물을 mod라는 함수에다 넣어서, 네, 함수에 넣어서 한 번 더 수식을 만들어 줄 겁니다. mod라는 함수는 뭐냐면 지금 보시는 넘버, 넘버 디육 번 일을 어, divisor 십이로 나누어라 라고 하면 일부터 십일까지는 어, mod의 결과값이 십일이 나올 거고요. 십이는 mod의 결과값이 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부터 십일까지는 나머지 값이 해당되는 그 숫자 일부터 십일까지가 나올 거고 십이는 어, 나머지 값이 영이 됩니다. 네, 요거를 이용해서 네, 수식을 어, 아, 요 수식을 이용해서 네, 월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한 번만 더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mod를 이용을 한 거고요. MOD, 네, 여기는 CountIf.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if 함수를 써서 월을 만들어 줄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if 이 mod의 결과값이 만약에 영이면 십이, 그렇지 않으면 mod의 결과값을 그대로 넣어주세요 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확장을 해보면 수식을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mod의 결과값이 어, 영이면 네, 십이가 입력이 됐죠. 그래서 나머지는 어, 해당되는 mod의 결과값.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번 더 확장을 해볼까요? 네, 월초, 월말. 네, 그러면 구월, 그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다시 일월. 이렇게 수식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 키포인트는 먼저 해당되는 필드 구분들을, 구분들을 이렇게 CountIf 여기 어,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시작하는 놈을 고정시켜 두고 네, 이렇게 수식을 입력을 하시면 네, CountIf가 어, 이렇게 if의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결과물을 다시 MOD 함수에 넣어서 십이로 나누어 주고 그리고 다시 그 mod의 결과물을 가지고 어, mod의 결과값이 영이면 십이, 그렇지 않으면 mod의 결과값, 이렇게 해서 네, 월을 만들어 준 겁니다. 근데 요거를 제가 다시 돌아가서 그래서 똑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CountIf 네, 이제 행에서 열로 바뀌었으니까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 제가 수식을 입력을 할게요. 디 사십구 번부터 디 사, 이 사십구 번까지, 그리고 디 사십구 번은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요. 네, 그리고 이 사십구 번을 선택해서 카운트 해라. 그러면 지금 디 사십구 번에서 이 사십구 번의 값은 필드 구분, 월초 두 가지잖아요. 그 중에서 어, 월초를 카운트해라. 그럼 일이 나오겠죠. 그렇죠? 자, 이거를 수식을 확장을 이렇게 한 거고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 CountIf의 결과물을 MOD 함수에 넣어서 네, 나머지 값이 계산이 되도록 네, 그렇게 하면 네, 일부터 십일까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부터 십일까지는 해당되는 숫자가 그대로 남, 남을 거고요. 십이는 네, 나머지 값이 없기 때문에 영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네, 이렇게 엠오디의 함수를 적용을 했고요. 자, 이, 이 상태에서 이 결과값이 이 결과값이 네, 복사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엠오디의 결과값이 if 괄호 열고 이놈이 만약에 영이면 십이, 그렇지 않으면 엠오디의 결과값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수식을 이렇게 한번 확장을 하고요. 결과는 똑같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네, 연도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면 연도라고 입력이 돼 있고, 지금 보시는 눈으로 보시기엔 연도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 이 해당되는 셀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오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이천십오라는 숫자를 먼저 입력을 할게요. 자, 이천십오라는 숫자를 먼저 입력을 했고, 어, 이 이천십오를 입력을 하, 해서 음, 연도를 지금 자동으로 바꿔줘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 여기, 어, 연도가 바뀌는 영역입니다. 에이제트에서 비에이로 넘어가면서 이천십오 년에서 십육 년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키포인트가 뭐냐면 연도가 바뀌면 월이 십이월에서 일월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일월에서 십일을 빼면 네, 마이너스 십일이 되죠. 그리고 그 이외의 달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월에서 일월을 빼면 일이 되죠. 결국은 연도가 바뀌면, 연도가 바뀌면, 어, 그 월에 차감된 값이 마이너스 십일이 되면 연도가 바뀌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동일한 연도가 계속 유지가 되면 되는 거죠. 자, 아까 제가 월을 계산했던 거에서 다시 여기서 연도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무슨 말이냐면, 네, 네, 여기서 해야 되겠네요. 만약에 당월에서 빼기 전월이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당월에서 빼기 전월이 영. 지금은 같은 월이니까요. 같은 월에서는 영이겠죠. 근데 월이 바뀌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월에서 일월을 빼면 네, 일이 되죠. 그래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사이에서는 항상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같은 달에서는 영, 그리고 월이 바뀌면 일, 그쵸? 근데 십이월에서 일월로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십일이 됩니다. 그죠? 자, 요거를 이용해서 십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십일이 되는 경우에는 연도가 바뀌어야 된다. 이공일오에서 이공일육 이렇게 바뀌도록 네, 수식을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건 어떻게 하느냐? 어, 이번 달 월의 값에다가 전월의 값을 빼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당월은 숫자가, 당월은 숫자가 될 거고요. 일이 될 거고, 전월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전월은 네, 텍스트 값인 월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 값은 value 값이 됩니다. 에러를 띄웠죠. 그죠? 자, 이 에러를 없애주려면 아까 필드 구분 넘버를, 아, 필드 구분을, 구분 넘버를 어, 카운팅 할 때 썼던 것처럼 max 함수를 한번 써주면 됩니다. max라고 넣어주면 텍스트를 무시하기 때문에 어, 그 텍스트를 무시한 결과값인 영이 도출될 겁니다. 그래서 네, 일 빼기 영 해서 일이 되는 거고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쭉 확장을 해보면 네, 같은 달에서는 네, 영, 달이 바뀌면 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십이월에서 십일월로 넘어가면 네, 일 빼기 십이 해서 마이너스 십일이 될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일이면 연도를 바꿔주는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계속 같은 연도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함수를 if 함수를 한번 쓸 겁니다. 자, 자 여기서 if 네, 괄호 열고 이 값이 이 값이 마이너스 십일이면 십일이면 네, 어떻게 하라고요? 연도를 바꾸라고요. 앞에 연도 더하기 일을 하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원래의 그냥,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그냥 연도, 앞에 연도 해당되는 연도를 적용해라 라고 하면 네, 이렇게 될 겁니다. 수식을 한번 확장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엔터를 치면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연도가 이렇게 십이월에서 일월로 넘어가면서 연도가 싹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카피한 것처럼 맨 지금 어, 이 사십팔 번부터 이 오십일 번 셀까지 영역을 선택을 하고 복사 한 다음에 네, 여기까지 선택을 하고 제가 수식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네, 같은 결과값이 나옵니다. 제가 원하는 결과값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려면 혼합참조를, 혼합참조, 상대참조, 절대참조를 조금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원하는 결과값은 거의 다 찾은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여기 연도는 어떻게 지금 음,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꿨을까요? 요거는 어, 사용자 지정 서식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어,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일 번을 누르시면 새 서식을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사용자 지정에 가셔가지고 선택을 하시고 여기 형식 밑에 지금 G 슬래시 표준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 내용을 지우시고 큰 따옴표 하신 다음에 그냥 우리말로 연도라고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네, 이 만약 연도가 이천이십 년으로 바뀌면 네, 뒤에도 같이 따라서 바뀝니다. 그죠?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자, 이렇게 해서 어, 연도를 연도라는 글자를 입력을 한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테이블 필드는 어, 어떻게 만들었냐면 <clears throat> TextJoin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연도, 월, 필드 구분 요 세 가지를 결합을 한 겁니다. 자, TextJoin은요. TextJoin은 첫 번째 지금 어, 뭐라고 되어 있나요? 영어로 못 읽겠네요. 네. 요건 뭐냐면 각각의 셀을 연결해 줄 걸, 연결해 주는 놈을 어떤 걸 쓸 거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언더바를 이용을 할 겁니다. 언더바를 이용해서 각각의 셀들을 결합을 할 거다. 근데 만약에 빈 셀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 여기 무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텍스트 일, 텍스트 이, 텍스트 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가 결합하고자 하는 텍스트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선택해 주면 네, 저 위에 이천일, 이천이십 년 일월 월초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자, 요거를 복사를 하시고 이렇게 엔터를 쳐주시면 순서대로 쭉 이렇게 입력을 된, 입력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연도를 연도와 월, 어, 필드 구분을 이렇게 동일한 수식으로 쭉 한꺼번에 입력을 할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어, 다음에는 어, 어떤 내용을 해볼까요? 다음에는 제가 어, 요 지금 수식 입력된 걸 어, 확장을 해서 어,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어, 인원 현황을 카운팅하는 방법을 어, 계속해서 한번 더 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